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로 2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그를 깨닫지 못했죠. 육신의 눈으로, 육신의 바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안에 만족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육신, 우리의 이 세상의 육신은, 우리의 마음의 육신은 만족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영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주님 한 분만으로 또 그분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으로 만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십자가를 향해 그 첫걸음을 떼시며 제자들에게 그 일들을 알려주시고 또 그 길을 향해 따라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장 먼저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신앙의 올바른 고백을 들려주시고 나타내세요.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이신가? 라는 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자 근본 주제예요. 우리 믿음의 뿌리라는 거죠. 구약 성경의 이 믿음의 뿌리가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다. 창세기 1장 1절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이 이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가 또 어떠한 분이신가가 우리 믿음의 중요한 근본이 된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나의 만족과 나의 평안함과 내 육신의 것을 채워주실 한 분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 육신의 문제만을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 예수님은 이 땅의 구원자이심을 선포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죠. 그래서 이르되 제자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이요, 더러는 엘리야요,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전에 기적을 일으켰던 수많은 선지자 중에 한 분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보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예수께서 물으십니다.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인자, 나를, 사람을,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했을 때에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합니다. 이 고백은 베드로가 이성으로 알 수 없는 영적인 고백을 했다라는 거예요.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합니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한 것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그냥 선지자, 일반 선지자가 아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관계가 형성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 천지를 만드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그리고 베드로의 이 고백이 왜 중요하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즉 메시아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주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해요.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을 보통 혈통으로 따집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많이 해요. 이전에 예수께 나올 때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부르짖었던 맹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앞에 말씀에 보면 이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 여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에서 이제는 넘어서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이 고백이 왜 중요하냐면 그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유대인에게 국한되는 거예요. 혈육적인 관계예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온 세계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즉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요 온 인류의 하나님이심을, 온 인류의 구원자이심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이와 같은 거예요. 믿음의 근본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동일하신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신앙의 고백 위에 세워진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해요. 이제 이 시몬, 바요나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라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해요. 로마 카톨릭 교회는 이 베드로 자체를 교회의 반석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제1대 교황으로 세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베드로 개인이 아니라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구원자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가 단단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서 있는 교회가 단단하게 세워진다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 또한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다른 공동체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고 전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울 때에 세상의 흔들림에 결코 넘어가지 않아야 하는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참 재미난 것이 동일한 말씀에 칭찬과 꾸짖음이 나와요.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육신의 눈으로 보느냐 영의 눈으로 보느냐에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어떤 걸 알려주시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고난받으시고 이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해 주세요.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라고 해요.
이제 예수님의 그 남은 고난과 그 부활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있죠. 이제서야 나타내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합니다. 항변한다라는 것은 강하게 경고한다, 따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결코 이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주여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주께 일어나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죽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으시면 그들의 기대와 그들의 믿음이 산산조각 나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건 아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그의 구원이, 인류의 구원이 완성되는데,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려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의 그 말을 듣고 이제는 베드로가 이 육신의 눈으로, 육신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육신의 눈이냐 영의 눈이냐에 따라 우리가 고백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으로 생각해버리고 이거를 영적인 일도 우리가 육신으로 받아버리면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 되고 때로는 사단의 일이 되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는 이 영적인 눈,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영적인 것으로 이거를 받아야지, 육신으로 받아버리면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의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좋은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에게 그 뜻을 알려주셔도 우리가 육신으로 이것을 붙잡으면 그저 내 육신의 자랑과 나의 의와 사단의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해요. 자기를 부인하다라는 것은 인정받기를 거부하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앞에서 이제 인정을 받았어요. 자신의 힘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으로 인정을 받고 이제는 자신의 육신의 힘으로 이걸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 결코 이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고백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의 뜻과 생각과 판단을 거부하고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는 것은 함께 뒤를 쫓다, 함께 동행하다, 순종하는 뜻까지 나타내는 거예요. 현재 명령형으로 중단 없이 끊임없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마음과 내 육신을 내려놓고 이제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는, 순종하는 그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떤 그 삶 가운데 어떠한 능력이 있습니까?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라고 해요. 결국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삶 가운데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나는 죽은 것 같으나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나는 멸망당한 것 같으나 주님께서 우리를 부활하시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거죠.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눈이 아니요 영적인 눈을 떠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되길 바래요. 그리고 주님만으로 온전히 따를 수 있길 바랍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뜻과 내 의, 내 자랑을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과 같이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행하신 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대로 그 말씀을 따라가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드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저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 우리 모두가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신앙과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저 육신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육신의 만족을 구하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영의 눈을 떠 온전히 주님을 바라며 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육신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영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하루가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행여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육신의 생각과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면 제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음성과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인도하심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며 쫓아가게 하옵소서. 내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길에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 다시 살게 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차고도 넘쳐나고 우리가 모두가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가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